반갑습니다. 자, 두 손을 이렇게 올리세요. 옆 사람 가르치면서 행운을 드립니다. 한번 하세요. 네. <laughs> 행운을 드립니다. <laughs> 오늘 보니까 여기가 7주년이 7주년. 7은 행운의 숫자라 그러잖아요. 럭키 세븐. <laughs> 굉장히 지금 여기서 행운이 꽉 차 있는 것 같습니다. 반갑습니다. 특히나 이렇게 또 7주년 의미 있는 이런 자리에 초청해 주신 우리 또 멘토링 복음방송 정말 감사합니다. 멘토링을 연구하는 한 사람으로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뜻있는 자리라 생각합니다. 제가 와서 여기서 보면서 무슨 생각을 하느냐 하면 7이라는 숫자에 대해서 좀 생각을 깊이 했습니다. 성경에는 보면 6일까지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지 않습니까? 그리고 7일날 팍 쉬셨단 말이죠. 그죠? 참 보기에 좋았더라. 그렇다면 저는 오늘 멘토링 복음 방송을 함께 쭉 지켜보면서 세 가지만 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 하나는 그동안 멘토링 복음 방송은 무엇을 해왔는가? 그리고 두 번째는 앞으로 무엇을 해야 하는가? 그리고 세 번째는 어떻게 이루어지는가? 이 세 가지를 말씀드리고 마무리할까? 자, 조금 전에 천지 창조를 7일 동안 하셨듯이 그동안 7년 동안 멘토링 복음 방송은 우리 시대에 유튜브라는 새로운 세상에 멘토링 복음을 창조했습니다. 우리 창조하신 두 분 목사님과 사모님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자, 많은 여러분들이 쉬울 것 같지만 우리가 새로운 시대였습니다. 그죠? 유튜브라는 게 지금 이 방송이 세계에 나갈 수 있는 그런 아주 중요한 것이었습니다. 그 속에 바로 복음을 창조했다 이런 얘기입니다. 두 번째는 무엇을 해야 하느냐 하는 것이죠. 자, 우리가 천지 창조를 하고 나면 그 다음에 큰 실수를 한 게 있었죠. 그 실수가 뭐예요? 그 이후에 선악과를 먹은 거죠. 생명나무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선악과를 먹어서 큰 문제를 일으켰습니다.
자, 이번 7년을 지나면서 이제는 무엇을 해야 되느냐. 생명나무에 있는 과실을 먹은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찾아야 돼요. 그런 사람들을 우리는 산자라고 해요. 산자. 산자. 산자라고 합니다. 산자. 근데 우리 사회에는 지금 죽은 자가 너무 많아요. 산자는 산자를 볼 수 있는데 죽은 자는 산자를 볼 수가 없어요. 산자는 죽은 자를 볼 수 있는데 죽은 자는 죽은 자도 볼 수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또 살려고 하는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자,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산자들을 여기 세워야 돼요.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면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그 사람들을 세우는 일을 하셔야 된다, 이런 얘기죠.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면 내 안에 성전이 만들어져서 그 안에 하나님이 거하신 사람들, 그런 분들을 이제는 멘토링 복음 방송에서 세우셔야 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마지막, 만약에 멘토링 복음 방송에서 7년 동안 하고 앞으로 지금부터 그런 성전이 되신 그런 사람들을 다 세우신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그것은 그 선 사람도 빛이 나고 멘토링 복음 방송도 바로 빛이 나고, 오늘 이 자리에 보니까 등불교회인데 바로 교회도 빛이 나서 세상의 등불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멘토링의 본질은 무엇이냐면, 멘토링은 왕세자를 왕으로 만드는 것이 멘토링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유업을 받은 사람을, 그 사람을 세우는 일이라고 설명해도 될 것 같아요. 그만큼 우리 사회에 가장 핵심적인 사람들을 세우는 일이 바로 멘토링입니다. 이제 멘토링 복음 방송에서 7년의 완성을 마치면서 새롭게 그러한 일들을 이루시길 진심으로 저는 바라고 기대합니다. 네. 오늘 이 시간 저는 매일 우리 협회 회원들에게 그 얘기를 합니다. 세상의 등불이 되라고, 빛이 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멘토링 복음방송과 또 등불교회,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 7이라는 숫자는 3은 하늘의 숫자요, 4는 땅의 숫자라고 합니다.
하늘과 하늘의 그 큰 축복과 땅의 큰 기운이 하나가 조화가 돼서 여러분들 하시는 모든 일에 큰 기적과 큰 역사들이 일어나기를 축원드립니다.